제가 오늘은 어딥니까, 여기?
여기가 부평역 역세권 위치한 최저가 매물 왔어요.
아니, 근데 요즘에 갑자기 왜 이렇게 부평역 쪽에 많이 와요?
부평 쪽이 이억대가 좀 많아서 부평 쪽으로 왔어요.
그 옛날엔 이억대가 없었잖아요, 사실.
없어요. 근데 여기도 원래 기본 삼억대예요. 삼억 중반인데 한 세대만 이억 팔천이백.
이억 팔천이백.
팔천이백. 취등록세 전액 지원까지 해주신대요. 그다음 여기가 주차장도 지금 주차 뒤에 주차로 되어 있는데요.
주차장도 넓게 잘 돼 있네.
세 군데가 있어요.
음.
그 다음에 여기가 이백십육 세대 십구 층 건물, 엘리베이터만 세 개. 서집 쪽이죠. 그다음 여기가 하나, 둘, 셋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부평역 역세권까지 위치해 있습니다. 집 바로 보여드릴게요. 오, 엘리베이터 큼직큼직하네.
와, 여기 한 층에 열두 개 호실이나 있어요?
열두 세대, 열두 개 호실이 있어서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세 개.
아, 세 개나 있어요, 엘리베?
엘리베이터 세 개.
음.
주차장도 세 개 되어 있어요.
어, 더 있던 것 같던데?
하나, 둘, 셋. 근데 최소 세 개다. 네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여기까지.
예, 전실 보시면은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이제 세 칸, 총 여섯 칸 되어 있습니다. 나눠서. 그 다음에 허리 시공, 띄움 시공, 인간성도. 문화, 오, 이거 전실 좀 괜찮네요, 사이즈가.
다시 찍어 드릴게요, 그러면.
네, 어, 사이즈, 사이즈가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
어, 괜찮아요. 좋아요.
이게 불투명은 아니지만 슬라이드 중문이 있다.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공간이 넓어요. 그래서 어, 냉장고 놓고 김치 냉장고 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 공간은. 얘는 음, 어, 움직입니다. 움직이고요. 거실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사이즈가 삼 점 사 미터.
어, 나쁘지 않네요.
네, 괜찮죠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소파 놓으시고 여기 티비 놓으실 수 있는 공간, 벽걸이 티비도 가능하게 설치 가능하고요. 아, 에어컨이 없네.
이거 특가 세대라서 없구나.
특가 세대니까. 네.
해주지 않을까요, 그래도? 요즘 분위기상
그렇죠. 요즘 예, 해주긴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리고 여기가 이억 팔천이백이잖아요.
이억 팔천이백.
기존 분양가 대비 일억 할인.
어, 전액 대출 다 되고, 그럼 한 달에 한 백오십?
그죠? 그쵸. 백오십 정도의 원금이 포함된 금액이니까 좀 되고요.
백오십? 음, 네네.
취등록세도 전액 지원해 주신다고 하니까 돈이 처음부터 들 게 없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건 전등도 약간 계단식으로 되어 있네요.
어, 돈 들 거 있잖아요, 에어컨.
에어컨 해주시지 않을까요? 에어컨 좀 강력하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
그죠? 거실하고 안방까지는, 아니, 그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.
그래서 두 개 정도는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다 생각해서 해주신 것 같고요. 주방.
지명키하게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. 상부장, 이제 하부장도 들어가 있고요. 얘는 필요 없으면 뺄 수 있어요. 이게 움직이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까 오, 바퀴가 달려있네요. 그 다음에 밥솥장, 전자레인지장 이렇게 있고요. 여기다가 이제 포도 냉장고 놓고 김치 냉장고 놓으면 딱 맞을 것 같고요. 여기 딱, 딱, 딱 쓰시면 될 것 같네요. 여기 식탁 겸 이제 뭐 보조를 쓸 수 있는 공간으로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안방 부탁하겠습니다.
아, 근데 여기 톤이 되게 조, 좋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런, 이런 톤이 이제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.
네.
안방도 이쪽에 삼 점 이 미터나 나와요.
아, 삼 점 이 미터.
네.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햇빛이 잘 들기 때문에 블라인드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안방 보시죠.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. 이쪽. 뭐 양변기 있고요. 세면대, 상부장까지 거울도 있고요. 오, 열면 안 될 것 같아요. 안방도 이 정도 사이즈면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샤워하기도 편할 것 같고요. 음.
주방 옆에 여긴 욕실이 있네요.
어, 메인 욕실. 그럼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도 여기 메인 욕실 한 가지 특이한 점 찾았어요. 부평 쪽은 다 이런 것 같아요.
이게 이십일 년도, 이십이 년도 준공이잖아요.
네.
그때는 이게 유행이었습니다.
유행, 유행. 그래서 이쪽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또 해바로 수전도 이쪽에 있네요.
그죠?
네.
그때 뽑을 수 있는 최고의 구조.
아, 근데 어, 이 정도면 충분해요. 생활하시는 불편한 거 없을 것 같고요. 두 번째 방. 두 번째 방이 이 점 이, 이 점 사.
아, 조금 아담하고 컴팩트하네요, 사이즈가.
조금 아쉽죠. 네. 여기는 그래서 요 정도 평수가 전용 면적이 십팔 평 정도 나오거든요. 실평수가 이십사 평 정도 나오는 데인데, 그래도 요 정도 평수의 금액이,
응. 여기 드레스룸 하면 되니깐요.
네, 드레스룸 쓰시면 되고요. 여기 세 번째 방.
그 요즘에 이 인 가구도 많기 때문에.
여기 이제 딱 삼 인 가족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이거 오 인 살아도 됩니다.
맞아, 옛날에는 다 단, 단칸방에서 다섯 명씩 살고 이랬잖아요.
사랑하는 가족이랑. 그쵸, 그쵸.
어, 옛날에 그 여기가 이 점 사, 이 점 삼. 여기도 괜찮아요. 여기는 자녀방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저쪽 드레스룸 쓰셔도 되고 이쪽 쓰셔도 되거든요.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이 있는, 다용도실이 있는 방인데요. 여기는 보일러실이에요. 여기는 워시타워 놓을 수 있게 충분한 공간이고요. 대체적으로 창들이 다 시원시원해요.
근데 막힌 게 없어서 진짜 개방감 좋은 것 같아요.
네. 그래서 그래도 이런 이제 부평 쪽 장점은 막힘 없이 뻥 뚫린 view를 자랑할 수 있다.
그러니까 저희가 요즘에 이렇게 조금 저렴한 현장 많이 다니다 보니까 거의 다 주거용 오피잖아요, 사실.
대부분 다 오피.
근데 주거용 오피 사도 될까요, 팀장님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게 제 생각은 실거주 목적으로 사신다 그러면은 오피스텔, 주택, 아파트 전혀 의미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. 오히려. 근데 이제 이런 말 해도 되나? 약간 투기 목적으로 좀.
두, 그죠. 월세 받는 건 나쁘진 않은데 시세 차이가
네. 그러니까 이게 수익률 월세 말고요. 이제 집값 수익률을 목적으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제외하고 나는 실거주를 할 거다, 그런 거 상관없이 그러면 오피스텔이 나쁜 게 전혀 아니에요.
어차피 주거용이고 그 이렇게 또 첫 입주해 주는 데는 좋은 게 뭐 추후에 매매가 취등록세 때문에 조금 힘들긴 하지만 내가 살 때는 어쨌든 그 비용을 전액 다 지원받고 들어오잖아요.
네, 주거용이니까. 맞아요. 그리고 이런 특가 세대 같은 걸 하면은 진짜 남들보다 일억 싸게 들어오는 거거든요.
맞아요.
남들은 뭐 삼억, 여기가 이억 팔천이백인데 남들은 삼억 뭐 팔천에 팔, 나는 이억 팔천에 팔아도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.
그 금액 그대로.
근데 그 금액에서 그 금액에 팔려고 하진 않으니까.
그치, 조금 더 올리긴 하는데.
네네. 그래서 전망도
그래서 너무 이제 집을 이제 실거주 목적으로 보시면은 너무 좋아요. 수익률 목적, 투기 목적으로 하시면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저도 동일하게 생각합니다.
네,
그냥 집은 그러니까 거주 목적으로 구매하시면 크게 손해 안 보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리고 여기가 위치도 진짜 좋잖아요.
어쨌든 여의도 부평역 역세권에
네, 너무 좋고.
기본적으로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도 많아서 출퇴근 시간에 혼잡할 일도 없고요. 대부분은 이제 뭐 오십 세대, 육십 세대 그러면 엘리베이터 하나거든요.
맞아요.
그러면 출퇴근 시간 지옥이에요.
그 여기는 세 대나 있고 주차 타워도 많고 자주식 주차도 나오고 취등록세 지원에.
주차 타워도. 그래도 인프라가 생각보다 많이 좋습니다.
맞아. 그러니까 이번에 여기 건축주들이 할인 분양하면서 나가기 시작하니까 자기 사람 마음이 또 간사한 게 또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, 사실.
맞아요. 좀 올리고 싶고 잘 나가니까. 근데 또 똑같잖아요.
네.
싼 가격에 팔았다가 올리면 또 안 사요.
네.
그거를 건축주분들이 좀 참, 아, 제가 뭐 할 말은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내려주셨으면 계속 그 가격 유지해 줬으면 좋겠다. 예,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. 가격 이억 팔천이백, 그다음에 취등록세 전액 지원 해드리고 있고요. 실입주금 빵 영부터 가능한 현장입니다. 딱 한 세대만 지금 특가로 할인하고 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 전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이 가격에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괜찮, 괜찮죠.
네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맞아요. 인프라도 너무 좋고.
아, 오피 대출금리만 좀 내리면 지금 완벽한데
근데 지금 아파트가 내리고 있어서 오피도 조금 내리지 않을까요, 이제?
지금 당장 몇 개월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지금 아파트가 이제 삼 퍼센트대 중반까지 내려왔으니까 곧 조만간 오피도 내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.
그쵸.
이런 집도 월세 백만 원, 백십만 원 할까? 그거 될 바에는 이자 팔십에 원금 칠십, 백오십 맞추는 게 낫지.
어, 그러니까
전액 대출하고.
이게 원금이 쌓이면 저축이니까 그건 참 좋죠.
그래서 오피는 사도 됩니까? 안 됩니까?
실거주 목적이면 사도 됩니다. 전혀 문제 없습니다.